Nació de la Santa María, padeció de Poncio Pilato, fue crucificado, muerto, sepultado. Creo en Espíritu Santo, Santa Iglesia Católica, la comunión de los muertos de la vida eterna. Amén.
¿Dónde está teleférico?
Así vas a preguntar, así el teleférico.
Ok, ok, ok. Gracias. 오늘은 라파즈 시내 투어를 할 겁니다. 이 라파즈는 거의 산악지대에 만들어진 도시라서 케이블카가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그걸 타고 어디론가 가볼 겁니다. 제가 생각하고 있는 거는 마녀시장이라고 옛날에 이 지역에서 마녀들이 썼던 물건들을 파는 시장이 있어요. 볼리비아 라파즈에 오시면은 중앙에 위치한 마녀시장을 보통 가실 겁니다. 근데 거기는 너무 관광화가 돼 있어서 볼맛이 조금 안 나거든요. 제가 알아본 바로는 엘 알토라고 라파즈의 작은 위성마을에 진짜 마녀시장이 있다고 합니다. 아직까지 관광객들한테 그렇게 유명한 곳은 아니에요. 그래서 두 군데를 가보려고 합니다. 시내 중앙에 위치한 마녀시장을 가볼 거고요. 두 번째로 엘 알토에 있는 마녀시장을 가볼 겁니다. 여기는 샌프란시스코 교회인데 마녀시장 가는 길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교회 앞에 사람들이 되게 많네요. 사람들 손에 들고 있는 게 예수님한테 드리려고 주는 것 같아. ¿Cuánto cuesta?
A 2 bolivianos.
Dos bolivianos.
Sí.
¿Por qué esto está hecho con hojas? No flores. ¿Por qué leaves?
Es por la Semana Santa.
La Semana Santa.
Ajá. Por la venida del Señor. Luego Semana Santa. Eso, y luego Pascua.
Ah. Ah,
Cuando el Señor ya resucita ya.
gracias.
Ya, caballero.
일반적으로는 꽃을 주잖아요. 근데 여기는 나무 이파리로 만든 걸 주네. 신기하네. 마녀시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관광 상품화가 돼버린 일반적인 시장의 모습입니다. 마그넷 같은 거 팔고 이게 다예요. 특별한 게 가끔씩 있긴 한데 엄청 특별하지가 않아서 딱히 볼만한 게 없어. 근데 이건 좀 귀엽다. 베이비라마. 간에 좋은 약, 소화기에 좋은 약, 척추에 좋은 약, 뭐 이런 걸 팔긴 파네요. 공산품이야, 싹 다. 비닐 포장돼 있고 이렇게 다 비닐 포장이 돼 있어요. 재미가 없어. 포대자루 그런 데 들어가 있으면은 이게 진짜인가 효능이 있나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은데 그냥 공산품이구나 이런 생각밖에 안 들어요.
El Alto which mercado donde estás?
Este, 16 de julio. Todo esto. Para llegar ahí rápido, tienes que tomar el teleférico rojo.
No.
No, no.
No, el alto no.
Peligroso el alto. ¿Esto?
Ok, no, no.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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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 sé, lo sé.
Todo va a guardar.
Yeah, sí, sí, sí. Gracias. 이발 소그린 같네. ¿Cuánto cuesta para?
¿Qué quieres?
아?
20.
Sí? Ok. 아, 온 김에 머리나 자르자. Bien service. Sí. Ok. Mi perro muy muy long. 무슨 산발도 아니고 이거. Aquí no perro. Muy perro.
Japonés.
No perro. <laughs> 예, tá bom, tá bom. 예, sí, sí, sí.
Thank you.
우리나라 한 70년대, 80년대 같은데. 사람이 바뀌었어. No chino, coreano. Chao, chao. 이제 엘 알토로 가봅시다. 워낙 지형이 복잡하기도 하고 한 도시 안에도 고도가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케이블카를 지하철처럼 사용하고 있어요.
Coca, energizante de coca. 10 bolivianos.
Diez? Muy caro.
9.
Nueve? Ocho. Ok, ocho. Legal? Sí? Ok, ok. Bye bye. Ticket office입니다. 저기서 티켓 사서 그쪽으로 들어가면은 엘알토까지 갈 수 있어요. 편도에 600원 조금 안 됩니다. Gracias. 엘 알토, 엘 알토, 엘 알토. 시작한다. 오, 빠르다. 다른 관광 목적으로 만든 케이블카는 노선이 한 개밖에 없는데 여기는 노선이 되게 많습니다. 라파즈 전 지역을 다 돌아다닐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어요. 하하. 우리나라 영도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거의 산을 올라야 돼.
조심조심. 아, 도착했습니다. 정확하게 그 위치를 몰라요. 사람들한테 물어 물어 가야 됩니다. 근처라고는 생각은 드는데. Hola, ¿dónde está aquí?
Allá es, por ese, sí, por ese lado va a encontrar.
Ahí. 이를 봐, walk 오까.
Sí, caminando.
Gracias. 사람이 빠글빠글해. 여기서 중요한 게 치안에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워낙 붐비는 곳이다 보니까 여기 local 현지인들도 소매치기들이 많다고 합니다. 뭔가 잡동사니란 잡동사니는 다 파는구만 여기서. 제가 여행 다니면서 본 시장 중에 제일 큰 시장인 것 같아요. 끝이 없이 시장이 이어져 있어요. ¿Dónde estás?
Ah, ya. Subes por aquí.
Aquí.
Subes esto y todo directo. Ahí vas a ver.
이쪽으로 쭉 가라고 하는데 이쪽으로 가면 되는 거 맞아? Hola, ¿dónde estás Yatiri?
Yatiri.
Yeah, sí.
Todo esto bajando, esas casetas que ves chiquititos, ¿no es?
Ajá.
Eso es. Chao.
Chao, chao. 오, 뭘 희한한 걸 되게 많이 파는데? 아, 여기가 진짜 마녀시장이네요. 훨씬 local적인 느낌이 들어요. 아, 이거는 뭐였지? 이거 돈 많이 벌라고 주는 건가? 돈 많이 벌게 해달라고 빌 때 쓰는 묘약인 것 같습니다.
Para vas a poner aquí a tu bolsillo, así vas a manejar. Te va a faltar tu plata.
Plata.
Ah.
Para efectivo. 아, gracias, gracias. 와, 털이 살아있다. 살벌하게 생겼네. 진짜 진짜 무섭다. 진짜 마녀들이 여기에서 장사를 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로 치면은 붓을 버려주는 거지. 여기에서 일하시는 주술사분들을 야티리라고 하는데, 야티리들의 집 앞에 불이 켜져 있으면 영업을 한다라는 뜻이고요. 횃불이 꺼져 있으면 영업을 하지 않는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보세요. 이거는 지금 불 다 탔는데 열려있죠. 안 타 있잖아요. 닫혀있고. 무슨 말이지 이게? 모든 종류의 문제를 해결하고 악을 치료합니다. 일, 사업, 여행,
건강, 공부, 사랑, 결혼, 관산, 집, 자동차, 회사, 토지, 주택 구입, 판매를 위한
모든 분야에 대한 고민들을 해결해 주는 곳이라고 하네요. 사람 좋아 보이는 데로 가서 한번 받아봐야겠다. 확실하게 라파즈에 있는 마녀시장이랑은 완전 다르네요, 분위기가. ¿Cuánto cuesta recibir una consulta?
Oh, disculpa, joven.
Ah, va ocupado. Ah, lo siento, lo siento. 제 친구들이 건강을 빌고 싶습니다. No? 오케이.
No. No? 여기에서 뭘 못한다고 하시네. 아, 오까, 오까. Gracias. 완전 local이라서 그런지 맞이해 주질 않네요. 왜 그럴까? Hola. Norte.
¿Qué?
Norte.
Ah.
<laughs> Joke, joke.
Llama.
Llama. ¿Para qué?
Para la Pachamama.
Para Pachamama. Ah, muy, muy baby. Baby.
Es que es de la barriga.
La barriga. ¿Cómo se usa esto?
Lo hacen ofrenda, lo queman, brasa, fuego.
¿Dónde?
Cerros rituales, donde hacen rituales.
Lindo?
Lindo.
<laughs> ¿Nombre?
Naomi.
¿Japonés?
No. Chinitas, ¿no? Chinitas.
Chinitas. Ah. 네. Rojo una. Para tu salud.
Ah,
아, 오까, 오까. 이 친구와 이 친구의 건강을 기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촛불을 하나 켰습니다. Bien, bien, bien. 응? No good, no bien. 아, 입에 계속 뭐가 들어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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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거 못 피겠다, 이거. No bien, no bien. 이상한 거 팔지 마. Bye bye, chao, chao, chao. Gracias. 아, 저거 피니까 속이 아프다, 속이 아파. 너 되게 기네. Hola, ¿eres chamán? No chamán. ¿Dónde está chamán? 아까?
Ay, acá al lado. Lo que tú estás buscando es chamán que haga hechizo. Más abajo.
여기가 주술사들이 있는 곳이긴 한데 절을 해줄 사람을 찾기가 쉽지가 않네요. 안 친절한 건 아닌데 다들 안 해주려고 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Hola, ¿puedes desear felicidad para mí?
¿Qué felicidad?
¿Qué? Mi amigos salud.
Para mí era suerte, coca.
Oka, oka.
Coca.
행복을 빌어주시는데 얼마를 드려야 되나요?
Ya, 10 pesos.
10 pesos.
Oh, 10 pesos.
Ok, ok, ok. Gracias.
Eso sí. Este vaso es para salud, amor.
Mi salud, mi amigos salud.
Ya.
Yeah, sí, sí, sí.
Ya. ¿Qué te llamas?
Mi nombre.
Sí.
Jun.
Chun.
Sí.
Ya, Chun. A ver, en nombre del Padre, del Hijo, del Espíritu, el Padre Todopoderoso, Creador del cielo y de la tierra, creó su único Hijo, nuestro Señor, que fue concebido por obra y gracia del Espíritu Santo, nació de la Santa María, padeció bajo del poder de Poncio Pilato, fue crucificado, muerto, sepultado, subió a los cielos, se sentado a la derecha del Padre Todopoderoso, desde allí ha de venir a juzgar a los vivos, a los muertos. Creo en el Espíritu Santo, Santa y Católica, la comunión de los muertos de la vida eterna. Amén. Salud, en el nombre del Padre, del Hijo, del Espíritu Santo. Amén.
Amén.
En el salud, ahí ves, estás bien, ahí ves, no también, así es. Este eres vos, ¿sí? Este va a ser tu salud, tu amigo, ¿no?
Sí.
A ver, en el nombre del Padre, del Hijo, del Espíritu Santo. Este eres vos, ¿no ve? Ahora en tu salud es, ahí ves, estás bien, ahí ves, no también hacer. No estás bien, perfecto siempre. Del amigo, ¿no ve? El amigo también a media, ¿no?
Está bien.
Ahí está bien, ahí ves, no también haces.
¿Qué?
Ya cruz hace también, pero va a estar bien, no es que no, dice, pero esto hay que curarte también, ¿ya? En nombre del Padre, del Hijo, del Santo, amén. A ver, que sea como va a ser papito, Señor amado Padre. Cristian, ¿no ve? Claro, está bien, no es que no, ¿ya? Quítese también, ahí ves, con mal, con bien también su trabajo, de plata, todo, ¿ya? A ver, papito, Señor amado Padre, su salud. Está bien, salud, a ver.
Salud.
En tu salud, hasta Cristian, ¿no ve? Pero esta envidia, envidia también tienes. Después, claro, vas a estar bien, no es que no, pero estito hay que bajarte y estito más, esto para que estés bien. Ya.
Muy bien, muy bien.
Ya.
Gracias.
Ya, listo.
예, sí.
Agradecimiento a la Pachamama, ¿ya?
Pachamama. Ok, sí.
Ya.
Pachamama.
Ahí quedamos, ¿ya?
예, ok, ok.
Sí.
Gracias.
Ya.
Gracias. Gracias. Chao, chao.
Chao, chao.
Chao, chao. 여러분들과 저희 행복, 그리고 제 친구들의 행복, 그리고 가족들의 행복을 빌었습니다. 여러분들한테도 항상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분 좋습니다. 다들 여기 오신다면 한 번쯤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여기가 관광화가 전혀 안 돼 있다 보니까 야티리 분들한테 이런 의식을 듣는 것 자체가 좀 힘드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되게 운이 좋았죠. 나중에 라파즈에 오시면은 라파즈에 있는 마녀시장만 와보시지 마시고 여기 엘알토에 있는 마녀시장을 꼭 한 번씩 와보십시오. 분위기 자체가 많이 다르기 때문에 색다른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